내년에 대운이 바뀌는데 귀인은 들어오는지 사업운이 또다시 들어올 수 있나 해서 사연 남깁니다. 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야, 이게 자수가 이렇게 많으신 분도 흔치 않아요. 이렇게 세 개나 있는 경우가.
음, 엄청 섹시한 매력이 있으신,
네.
그럴 수 있죠.
네, 사주의 수가 많으신데, 근데 그게 또 다 식신상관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봉사 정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네.
그럼 봉사하는 사업을 하시면 되죠.
사람들 도와주고 약간 그런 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가르쳐주고, 케어해주고, 먹여주고, 치료해주고, 뭐 재밌게 놀아주고, 뭐 이런 식으로가 어울리는 사주입니다.
음, 음, 음. 아, 어떠세요? 실제로는,
평생, 평생 그렇게 오지맘만 떨면서.
아,
그러니까 직업을 그런 쪽으로 하셨는지가 중요해요.
평,
직업을.
음,
그 사주에도 나왔다시피 이렇게 직장 생활을 오래 못했고요.
네.
아,
사업을 좀 많이 했고요.
음,
하여튼 이 조직하고는 안 맞았어요.
이제 이렇게 그 관이 이제 연주에 있지만 식신상관이 많아버리면 관에 대해서 약간 문제 제기를 많이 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윗사람이나 또 조직에
아,
네.
대해서 어떤 문제, 바로잡아야 될 점, 개선해야 될 점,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이제
그냥 못마땅해 죽겠어요, 다.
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는 이제 개선하려는 의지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 규칙과 틀을 내가 자꾸 바꾸려고 하면 내가 이제 문제가 있는 그런 형태가 돼버리기 쉽기 때문에 내가 맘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하죠.
<laughs>
근데 이런 형태가 또 엄청 그 독립적인 성향이라고 보기만은 또 좀 약한 형태여가지고, 그리고 이제 식상이 여러 개면은 너무 이제 일을 여러 가지 벌린다?
음,
뭐 이런 형태가
음,
네, 맞아요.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가 좀 불안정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너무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정신도 산만할 수 있고, 직업도 좀 뭔가를 좀 꾸준히 메인의 어떤 모델이 자꾸 바뀐다든지 이런 형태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많이 절제해야 되는데 절제가 잘 안 돼요, 이런 형태는.
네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메인 직업은 항상 그 봉사 업무다. 그래서 남들을 재밌게 해주는 서비스적인 부분, 그 다음에 케어해주는 의료 관련, 그 다음에 교육, 복지, 그 다음에 문화, 이런 것들이 다 맞는 형태로 볼 수가 있고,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내년에 대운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편관대운이 끝나는데 이 편관대운 아주 정말 죽을 뻔했거든요.
아,
네. 내가 좀 내 멋대로 좀 더 살고 설쳐야 되는 성향이 있는데 편관이 들어오면 인성까지 들어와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지고 눈치를 많이 보고 이렇게 되는데 유지하지는 못해요. 왜냐면은 타고난 성향이 눈치 안 보려고 하는 성향이 있다 보니까.
음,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스트레스를 빵 터지지 않게 수시로 그거를 해소해 주려고 하는 루틴이 되게 필요한 형태의 사주죠. 특히 이제 그 이런 스트레스 많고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대운에는 그게 꼭 필요했었던 거죠. 병진 대운에는.
음.
그래서 그거는 이제 다음 대운도 좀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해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제 사주 보고 장점이라고는 1도 찾을 수 없는데 뭐 어떤 거에 끌리셨나요?
네. 그 어떤 분 댓글에 누가 안정적일 것 같다는 그 말씀 해주셔가지고.
맞아요. 남자분은 이렇게 아까 해바라기시고 그래서 오히려 더 순수하신 약간 좀 그런 면이 있을 수도 있고.
저 착해요. 근데 사람 너무 착해서 탈락.
어, <laughs>
저도 너무 착해가지고.
어머, 어떡해.
이제 여성분 사주를 보면 여기가 이제 편관 있고 관대 있고 뭐 이러잖아요. 그래서 임술일주가 귀엽다고 보진 않고 멋진 스타일이에요.
음,
멋지면서 약간 섹시할 수 있는 스타일이죠.
음,
맞아. 좀 키가 크고 그래요.
오,
일단은 궁합 점수를 좀 매겨보자면 원래 궁합은 원래 완벽할 수는 없어요. 이거 신금이랑 임수 같은 경우 원래 되게 잘 맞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오행적인 측면을 보면은 여기가 남성분이 화토가 많은데 여기도 화토가 많죠.
음,
이거는 이제 별로 그렇게 유리하지 않다라고 보면 되고, 남성분이 이제 가을에 태어났어요.
음,
가을생, 여기 여름생.
음,
그래서 이거는 뭐 그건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십성적으로 보면 비슷한 점은 상당히 있어요. 여기가 이제 관인이 여성분도 좀 있는 편이고 여기도 관인으로 되어 있고, 근데 여성분이 식상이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유연성이 조금 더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음,
융통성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것들이. 근데 약간 여기가 둘 다 좀 신강한 스타일이 좀 있어요. 이게 조금 애매한 느낌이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여성분이 좀 섬세한 느낌이 이제 정재가 있으면 좀 원래 섬세 꼼꼼하긴 한데, 임수는 좀 무덤덤하고 좀 둥글둥글해요.
음,
그래서 기본 좀 포용하는 느낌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신금은 뭔가 좀 예리하게 나가는 그런 성향이 있고, 그리고 여기 임수는 좀 결과 마무리보다는 좀 지켜보는 그런 느낌도 있는데, 신금은 이제 결과 마무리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일간 자체가 좀 닮았다고 보기도 하고 그런 거죠.
음, 음,
이 정도면은 한 70점 정도 되겠죠? 여기가? 그래서 어느 정도는 만나볼 수 있다고 봐요.
음,
근데 오행적인 부분이 여기가 화가 조금 있는 편, 이게 이제 어떻게 될까랑 여성분이 잘 리드를 해야 될 텐데 여성분이 식상이 좀 있거든요. 식상이 있어서, 그리고 지금 식상 대운도 그리고 지금 어느 정도 여기가, 그 다음에 이제 일지 원진 걸리는 것도 이제 조금 점수를 낮추는 그런 효과도 있고 하긴 하는데, 어느 정도 관인이 서로 있으면서 이제 한쪽이 식상이 있어야 되는 남성은 없고 여성분이 있으니까 이게 어느 정도 소통 타협을 하는데 좀 긍정적인 부분이 많이 있지 않을까. 대화를 좀 해보시는 건 좀 알아가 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음.
혹시 사주 좀 공부하시는 건가요?
저 엄청 좋아해요.
둘이 만나셔서 사주 공부 데이트 하시면 되겠다. 운알남 보시면서.
어. <laughs>
두 분 다 연락처 공유 원하시는가요? 하나, 둘, 셋.
셋.
Yes.
아, 예.
<laughs> 네.
네. 아, 두 분 다 있어요.
알겠습니다.